할렐루야.
아멘.
오늘 낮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민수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통해 나실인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크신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소원, 곧 나실인의 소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거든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이어지는 십삼 절 말씀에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아멘.
자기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이어지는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 자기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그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자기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수양의 어깨와 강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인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든 넓적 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아멘.
그 후에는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소원한 나실인이 자기 몸을 구별한 일로 인하여 여호와께 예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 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 소원한 대로 자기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사사기 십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머리에 사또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치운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이어지는 칠 절에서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무릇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
아멘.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죽을 날까지 하나님께 바치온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사사기 십삼 장 오 절 말씀에 삼손이 진정을 토하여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아멘.
만일 내 머리가 밀리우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하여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살아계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